어, 그러면 아무래도 악어님 팀 쪽 분들은 저희를 모르고 저희도 악어님 팀 분들을 모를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하도록 하죠. 그 악어님부터 해주세요. 멤버 한 명씩.
네. 자, 오른쪽 끝에, 아, 왼쪽부터 소개할게요. 자, 여기 엠에스 이일삼이라는 친구가 머서라는 친구예요. 머서 인사 한번 하렴.
아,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리타, 리타님이라고 저희 여성 매니저 겸 방송 이렇게 활동 도와주시는 리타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와, 목소리 상큼해라.
안녕하세요. 다르다, 다르다. 안녕하세요.
자, 자, 그리고 여기 중력이. 자, 중력이 인사 한번 하렴.
안녕하십니까.
어, 귀엽다.
자.
몇 살이니? 여자친구 있어?
어, 없습니다.
아, 그래.
자, 그리고 여기 게리. 좀 요번에 옴무님이랑, 옴무님이랑 지금 캐릭터가 지금 포켓몬이다.
어?
많이 겹친다고 하는데.
어, 그러네요.
예, 예. 대결 구도가 나올 것 같아요. 게리야 인사 한번 하렴.
예, 예. 아, 안녕하세요. 게리입니다.
어, 아유, 다들 몇 살이야?
자,
스물두 살이요.
너는 닥치고 있어.
자, 그리고 핑맨. 아, 저희 에이스 핑맨이라고 합니다. 핑맨아 인사하렴.
안녕하세요.
아, 어, 목소리 좋으신데요?
와우, 목소리가.
목소리 좋으신데요? 안녕하세요, 핑맨입니다. 이렇게 한 번만 해줘요.
안녕하세요, 핑맨입니다.
어, 뭐죠? 뭐죠? <laughs> 방금 들었던 목소리가 너무 다른 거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핑맨님께서 목소리가 되게 좋다고 들어서.
아, 제가요?
예, 들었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핑맨이라고 합니다.
어, 어머,
와. 어머나.
사랑해요.
어머, 아, 야, 닥쳐라, 진짜.
안녕하세요, 옴무입니다.
어디세요?
진짜.
아,
아, 그러면은, 네, 저희 애들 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제 옆에 있는 애는, 네, 어, 미소고요.
네.
나이는 올해, 어는, 이제 스무 살이세요. 소개.
아, 미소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소예요.
어, 버터 바르고 오셨네, 버터.
뭐야?
아니, 아니요. 이 목소리가 아니거든요.
미소야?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시, 다시, 예, 자기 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미소님.
어, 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자, 다음 제 옆에 있는 애는, 네, 옴무인데요. 어, 일단, 집이 너무 더러운 친구예요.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옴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얘들아, 리액션 좀 해. 굳어있어. 조용히.
예, 어, 예, 예.
처음이라 이런 게 부끄러워가지고 지금 마이크를 못 켜요, 잘, 지금.
아, 괜찮, 어, 키세요. 자유롭게 키셔도 돼요. 그러면 다음은, 네, 선행, 선행입니다. 선행이. 저희의 여성, 여, 어, 유일한, 여, 아, 예, 나도 여자지. <laughs> 여, 여자 멤버예요.
어, 소개하면 되나요?
네.
네, 저는 양띵티비의 어, 꽃 비주얼과 어, 에이스를 맡고 있는 선생입니다.
야, 에이스.
무시하세요.
아, 진짜 깼다.
죄송합니다.
무시하세요.
정신병자를 맡고 있어요, 제가. 정신병, 무시하셔도 되고요.
아, 에이스.
예. 예, 그 옆에, 예, 후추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쟤도 좀 이상한 애라서, 예, 더 이상 듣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예, 삼성님 자기소개 좀, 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얼굴을 마, 아, 맡고 있는 삼성이라고 합니다.
얼굴 맞아라.
맡고 있어요.
맞아라, 맞아라.
지금 맡고 있죠, 얼굴을?
네, 참고로, 참고로 모태솔로고요.
잘생기셨던데.
예, 지금도, <laughs> 지금도 여자 구하고.
그렇게 디테일한 건 설명하지 않아도 돼요, 누나.
자, 여기까지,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쪽 더 추가 이렇게 소개하실 분 있으시면, 이렇게 잘하는 장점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 해주세요.
네, 있어요. 아, 자, 반갑습니다.
네.
비제이 악어라고 합니다.
어.
자, 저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네, 마크 방송을 주로 하고 있고요.
네.
거쪽, 양띵님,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네. 어, 아, 저는, 어, 일단, 네, 양띵이고요. 어, 이제 내년에 반오십 됩니다, 이제. <laughs> 어, 이제 반오십 됩니다. 예, 이제, 어, 올해 스물네 살이고요. 어, 여기서 최고,
최고 삼성오빠가 그랬어요.
삼성이라 그랬어요.
어, 여튼, 네, 그런 것 같네요.
여섯 살 차이
여튼, 예, 최고령자인데, 일단, 네. 어, 남친 모집합니다. <laughs>
관심 있습니다.
어, 누구죠? 저 나이 안 봐요.
나이는 사랑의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 힘만, 힘만 좋으면 돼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와, 좋습니다.
그러니까 물건들 힘. 그쵸?
아,
어, 제가 물건, 무거운 물건을 제가 잘 못 들어가지고.
언니가 하셔가지고.
네.
어, 그 무거운
미치겠다.
네, 제가 무거운 물건을 못 들어서.